안녕하십니까. 어우, 얼굴 팅팅 부었네. 어제 라면을 먹었기 때문에 좀 팅팅 부었습니다. 마이크가 일부러 마이크 안 들고 왔거든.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하려고. 오늘 지금 구월 십오일 일요일 한 거의 아홉 시 다 돼가고요. 그 아홉 시에 같이 만나서 달리기를 하기로 해가지고 저 먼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여덟 시 한 오십사 분 이 정도 됐고, 제 말이 잘 들릴라나 모르겠네. 일단은 마이크 들고 막 이렇게 뛰면서 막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싶지는 않아 가지고 뭐 그냥 폰만 딱 들고 나왔어요. 지갑도 안 들고 오고 딱 폰만 들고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앞에 이제 친수공원이 있어가지고 거기 달리기 하기 좋거든요. 그래갖고 거기서 달리기를 오늘 그냥 존투식으로 해서 좀 가볍게 해서 할 생각이에요. 그래갖고 뭐 세게 뛸 수도 없고, 지금 어제, 어제랑 운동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좀 세게는 못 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좀 살살 하고 집에 들어와서 씻고 이제 전 본가를 가야 돼가지고 오늘 하루는 그렇게 보낼 예정입니다. 어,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크루들을, 러닝 크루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한 명만 알고 나머지 분들은 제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라서, 그 한 명은 이제 김이빨님, 김이빨님이고, 지금 제가 원래 약속 시간에 조금 빨리 오는 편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와갖고 좀 기다리는 걸 좀 좋아해서 지금 먼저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늦을 것 같은데 뭐 저는 기다리는 거 잘해가지고 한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만 안 늦으면 별로 상관없어요. 뭐 폰 보고 있으면 되니까는. 네, 패션 장난 아닙니다. 보이십니까? 어, 분홍 바지. 어, 씻지도 않고 나왔습니다. 그냥 세수만 하고 양치만 하고 나왔습니다. 어, 어제 아, 라이브를 처음으로 해봤는데, 라이브 방송 처음 해봤는데 저는 엄청 재밌었거든요. 저는 <laughs> 엄청 재밌었는데 어, 영상을 제가 라이브 방송 한번 다시 봤는데, 와, 말이 진짜 많긴 많더라고. 오디오가 비지를 않더라고. 근데 이제 좀 즉흥적으로 얘기를 좀 해야 되니까 그 뭐라 해야 될까, 말이 조금 생각 없이 나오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 그래갖고 요래서 제가 조금 부산우체국 앞에서 책을 많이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좀 말하는 그게 너무 좀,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씨, 태닝한다고 옷 좀 벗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옷을 벗어가지고. 아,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이제 거의 한 오 분 한 십몇 초, 이십 초 페이스? 그렇게 해가지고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한 이십육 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갖고 확실히 이제 밖에 뛰니까 오르막도 있고 날씨도 덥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좀 잘 안 뛰지는 것 같습니다. 그 확실히 그 실내 트레드밀에서 뛰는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와, 이쁘죠? 근데 이게 밤에 뛰어야 돼. 여기는 너무 더워요. 그래갖고 와, 이쁘죠? 친수공원 요새 여기서 많이 뛰거든요. 저, 저 이쁘죠? 어, 저봐라. 와, 목마르서 커피 마시고 있고, 눈 뜨자마자 아까 그냥 세수랑 양치하고 왔는데, 어, 와, 잠도 덜 깨고 어제 라면 먹고 잤거든요. 배가 고파갖고. 근데 이제 원래는 좀 더 천천히 뛸 생각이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좀 생각보다는 잘 뛰어져 가지고 좀 속도를 냈는데, 그래도 이제 확실히 그 실내 트레드밀보다는 좀 안 뛰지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 네, 친수공원, 친수공원. 아, 달리기 이어서 하세요. 여기 좋고 남항대교 뛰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 확실히 이제 일요일, 일요일입니까? 일요일 아침이니까 사람들이 확실히 어제보다 많이 없네요. 그래갖고 조금 편하게 뛸 수도 있었고 편하게 이렇게 카메라 켤 수도 있습니다. 아까도 인사말 하다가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급하게 껐는데, 네, 일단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만 하고 달리기 하는 모습을 좀 찍고 싶었는데 진짜 셀카봉도 안 들고 오고 그냥 약간 그 운동 집중 안 돼. 만약에 존 투 같은 운동을 했으면 좀 찍었을 건데 지금 그냥 오늘 한번 오 킬로미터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보자 하면서 찍은 거라 가지고 일부러 카메라는 안 켰습니다. 보이십니까? 어, 요렇습니다. 요래요. 마이크도 안 들고 오고 뭐 아무것도 안 챙겨와가지고 달리는 모습 못 찍었는데 뭐 이제 기록이 증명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지금 네, 좀 이게 심폐지구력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김이 빨리, 김이 빨리, 김이 빨리 화이팅! 김이 빨리 화이팅! 끝! 맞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